자, 안녕하세요. 서산어부입니다. 오늘 십일월 칠일 두 시 십삼 분 부장교 풀치낚시 나왔습니다. 아, 추워라, 추워라. 음, 항상 만삭이네. 자, 한 열두 시 정도에 도착해서 두 시간 정도 낚시했고, 한 일곱, 여덟 마리 잡았나? 입질이 들어, 잘 들어오는 것 같아서 영상 찍습니다. 오늘 사용하는 장비, 거꾸로 역지그 십이 그램 개조해서 호래기 끼우고, 그리고 와이어 대신에 일반 나일론줄, 돌돔 목줄 팔 호를 한번 묶어봤습니다. 그리고 낚싯대는 쏘가리대 육사이, 그리고 릴은 삼천 번, 합사 영 점 팔오. 됐어. 자, 캐스팅이 아니지. 빠졌네. 완전 바닥이네, 바닥.
물 많이 가네 이제. 자, 입질. 아, 슈바이트. 먹고 있네, 먹고 있어. 히트. 자, 히트.
자, 하나 더. 트, 자, 한 마리. <clears throat> 어제보다 물이 덜 가나?
웬일이에요?
거기 의자, 의자 둔데. 거기 접어놓은 거 있지, 의자.
없어?
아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늦게 오신 거야?
원래 맨날 이 시간에 와. 거기 의자, 의자 거기 하나 접어놓은 거 있잖아요. 예.
이거요?
아니, 뒤에 히트,
어, 어, 그 우리 의자인데 이거 물에 들어갔는데 그 저기 해놨는데 의자 그거 치우고 글로 들어가요. 예.
여기는 어디가 나나?
사장님 그러나저나 내 기침 들어보니까 담배 끊으셔야 될 것 같아.
예요.
아, 내가 젊었을 때 담배를 많이 펴서 지금 폐를 계속 치료받거든. 폐기종으로.
와, 딱 많이 잡으셨네.
트,
이거 기침 소리가 내가 들으니까 심상치 않아. 담배 끊으셔야 될 것 같아.
담배요?
네.
못하게 끊어요.
그래요.
오라 하면 가야지.
그렇게 편하시,
확실히 그런 게 있네. 인도는 좀 서툴고 힘이 약하니까. 옥색이 죽고 나서 흑범이라는 애가 방장을 잠깐 했었거든요.
음,
그때 이제 바다로 책 만든다고, 바다로 책 만든다고 그 글도 쓰고 막 그랬어요. 근데 그거 안 됐지, 이게. 책 만들다가.
삼길포에다 뿌렸었나요, 그때?
응?
삼길포에다?
어, 어, 맞아. 그, 그, 걔 죽고 나서, 죽고 나서 일, 일 년 있다가 저기 성금이 거기서 제사 지낸다고 몇 사람 모였어요.
네, 맞아.
거기 갔다
그런 적, 그, 그런 적이,
거의 한 십 년 됐네, 그렇게 다니고.
트, 근데 왜 이렇게 작어? 다 이만한 것만 나와요 지금. 어제, 어제 그 사이즈들이 안 보여요.
커서 안 돼, 그거. 응? 빠진 것 같은데?
이렇게 아, 있어, 있어, 있어.
빠졌어, 빠졌어. 어, 안 빠졌네.
지가 먼저 친다니까, 어떤 때는.
백오십 달러. 비시정법이 맥히네. 응? 응. 팍 치면 안 잡혀. 언니처럼 비실비실하게 쳐가.
진짜, 진짜.
힘이 없어, 여전히.
내 어깨가 아파서 내가 빨리 못 치는 거야, 지금.
그, 그래서 잡네, 지금. 남자처럼 팍팍 치면 오히려 들려.
어.
저,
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해.
저 낚싯대도 이거 쏘가리 때 제일 약한 걸로 바꿔온 거예요.
아, 정말 끝내주네.
<laughs> 육사, 육사 유엘 때.
야, 쏘가리 때는 정말 끝내주지.
어제도 쏘가리 때로 했는데, 예.
아, 그래.
오늘은 한 단계 더 낮췄어요.
어, 이거 너무 탁탁하면 없어. 언니처럼 힘없이 비실비실하게 힘 이렇게 해야지.
다리 아파.
아니야. 내가 세게 하니까 안 잡혀.
아, 진짜. 안 되게.
음.
안 되게, 안 돼.
칠십, 칠십, 팔십 먹은 할머니가 하는 거지.
에이.
야, 여기는 새만금 패턴이 완전히 틀리니까 처음에 막 적응이 안 되더라고.
여기요, 선상이죠, 뭐.
몇 년 전에 삼길포, 사 년 전인가 삼길포에 갈치가 한번 붙었었거든요.
예.
그때, 그때 십일월 달에 가서 많이 잡았어, 그 빨간 줄로.
음,
한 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에.
사 년 정도 된 것 같아.
예, 그때 막 이쪽 태안에 전부 붙었을 때 채석포 막 이런 데서 막 나와.
네. 저는 마검포에서 풀치한 지 십삼 년 됐어요, 벌써.
아, 마검포도 와, 유명한 풀치.
마검포 낚싯배 두 대 있을 때 제가 배낚시 다녔거든요.
아, 오늘 부산 태석이가 올지 모르겠는데. 갑오징어 잡았어.
잘 들어오네, 이제.
저쪽은 잘 나오네.
응.
오늘 뭐 하셔? 응. 오늘 뭐 하셔? 그냥 놀러 오셨어?
아, 그런 말도 있고, 뭐 맨날 잘 잡으면.
그 저분은 맨날 봄날이에요.
아, 여기는 프로 아니야, 프로.
저분은 틀려?
그럼. 더 비실비실하게 해봐요.
얘, 얘를 다시 떼야 돼.
그거 상관없어. 안 껴도 잡혀.
네.
아, 오늘.
이유가 있어. 음.
네.
어우, 잘 잡어. 확실히 프로, 프로야, 프로. <laughs> 어?
엄청
근데 작아요. 제가 느끼기, 느끼기에 작은 건가.
좀 실력이 없어서 못 잡는 거야. 언니가 잘 잡잖아.
아?
언니 잘 잡잖아.
낚싯대 오빠 안 돼.
어?
나 낚싯대 안 돼요.
에이씨.
낚싯대 안 돼.
그럼 그거 가스 좀 끄네.
어제 나만 안 해.
그럼 가스 끄네. 가스, 응? 가스. 여기 가스 하면 좀 끄네.
어떻게 저 활동도는 어떠냐?
괜찮아.
괜찮아?
지금 좋아. 좋은데 지금.
야, 왼팔 전법이 먹혀.
왜?
왼팔 전법.
된다고?
응.
그래서 얼마 잡았어?
난 당겨도 어제보다는 훨씬 잡아.
남의 의자야.
이거 우리 거 아니야?
우리 거 아니야. 우리 거 물에 빠졌잖아. 그냥 왼팔 장난. 나처럼 부실부실하게 해야 돼.
누가 그래? 어부님이?
아니, 부실부실하게.
근데 이게 약간 액션이 강하지 않으니까 좀 나와. 왼손이라 아무래도 익숙하지 않으니까 어설프잖아.
그러니까 너 어설프게 하는 바람에 내 인생을 조졌어.
튀어나오잖아.
티.
왼손으로 절대 이렇게 팍 치는 거 아니야.
우리 어부님은 한 백 마리?
지금 저 통이 모자랄 것 같아, 오늘. 아무래도 저 통이 남는 거는
오, 얘는 사이즈 좋다.
혼자서 다 잡아.